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자, 먹읍시다.
안에 있었는데?
은하, 밥 먹어. 은하, 빨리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좋은 아침입니다.
안녕. 안녕.
너 없는 동안 외로웠다고. 보고 싶었다고.
은하, 뭐해? 밥 먹자. 응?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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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아, 예. 하나만 더 가져갈게요. 네.
누가 큰가 봐요.
몇 년을 더 먹어.
은하, 이리 와. 밥 먹어, 은하.
괜찮은데?
응. 음, 내가 입었을 땐 롱치마였는데.
응? 아니, 저게 당신 옷이었어요?
갈아입으려 안 가져왔다 그래서 제 거 빌려줬어요.
진짜 길다.
그래서 뭐 어쩌라고요.
어, 이거 진짜.
아유.
많이 먹어?
The intentions still led to hell. Now I'm gone. That person has turned to dust. My body, mind, and thoughts, they all felt wrong. I need to be somebody I can trust. Yes, I need to be somebody.
왜? 안 어울리는 거 나도 알아. 나도 뭐 입고 싶어서 입은 것도 아니고.
어울려. 너 치마 입은 거 이쁘다고.
됐어.
아니, 넌 이쁘다 그러는데 왜 화를 내냐?
거짓말이니까 그렇지.
진짜야.
그럼 넌 나 왜 안 좋아하냐? 나는 너 보고 싶다고까지 말했는데.
나 군대 간다.
알아.
알아?
바보냐? 맨 처음 왔을 때 말했잖아.
아, 그치. 그래도 괜찮아?
그게 뭐.
곧 입대하는 남잔데 괜찮냐고.
군대가 뭐 파병 가는 것도 아니고 괜히 핑계 대려니까 그렇지. 됐어.
아니, 핑계가 아니라 나도 너 좋아해, 좋아하는데 연애 시작하자마자 군대 가면 기다리라고도 못하겠고 그렇다고 기다리지 말라고도 못하겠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기다릴 거야?
아니?
왜?
기다리라고도 안 하는데 뭐하러?
내가 기다리라고 하면?
해봐.
Ticky boom, ticky
기다려줘. 기다려줘, 제발. 부탁입니다. 기다려주세요. 다녀와서 잘할게요.
생각해볼게.
야, 야, 기다려. 야, 말하면 기다려준다며. 기다려달라고 하면 기다려준다며. 놀러 와. 어디 갔다 와? 뭐야? 너 그렇게 입고 누구 만났어?
그냥.
얘가 얘가 이쁘게 입었으면 나한테 먼저 보여주고.
치.
한 바퀴 돌아봐. 일로 와봐.
아, 진짜.
어, 얼굴 좀 가까이.
죽을래?
아, 나 깜빡했다. 아, 뭘 깜빡했는데 뭐지? 깜빡했어. 뭐. 아, 씨. 그게 나 여자친구 생겼다고 하니까 내 친구들이 군대 가기 전에 빨리 어디든 데려가서 해치우라고 그러더라. 나도 전엔 생각 없이 그런 농담 치고 그랬는데 막상 내가 들으니까 싫더라. 내가 군대 간 다음에 내가 너한테 그런 마음이었나 네가 의심하는 것도 싫고. 내 말 이해하겠어? 너는 또 뭐 군대 가는 게 뭐 그렇게 대단한 거냐고 할 수 있겠지만 내 입장에선 말이야. 야, 좀 그만 긁어. 왜 그래?
가려워. 속도 메스껍고.
너 술 못 먹냐?
머리 아파.
감사합니다.
I'm gonna get there soon.
왜? 왜?
너랑 말 안 해.
왜?
말하기 싫어, 자존심 상해서.
왜? 뭔데?
너 왜 나한테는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해? 내가 여자 같지 않아서 그래?
아니, 너 여잔데? 나한테 완전 여잔데?
근데 왜 그래?
말했잖아, 저번에.
뭘?
아, 군대 가기 전에 스킨십하고 그러는 거 괜히 막 몰아붙이는 거 같고 나중에 네가 후회할지도 모르고.
내가 후회할 걸 지가 왜 걱정해. 군대가 뭐 그렇게 대단한 거라고. 요새는 군대에서도 전화하고 주말마다 면회하고 다 한다며.
어휴, 넌 몰라. 입대 앞둔 남자의 심정이 어떤지.
군대 가기 싫어?
군대 가기 좋아하는 사람도 있냐? 가야 되니까 가는 거지?
심란해?
잠도 안 와.
어색해진 짧은 머리를 보여주기 싫었어.
야,
손 흔드는 사람들 속에
하지 마.
그댈 남겨두기 싫어.
하지 말라고 했다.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하지 말라고 했지.
그대 나를 잊을까 기다리지 말라고 한 건 미안했기 때문이야.